오늘은 소풍 가고 싶어지는 날이네요. 그래서 집에서라도 캠핑 느낌을 내고 싶은 마음에 캠핑 요리를 해봤어요. 존쿡 델리미트의 새 제품인 뱅거스와 불꽃 킬바사로 만든 캠핑 요리랍니다. 존쿡 델리미트 하면 육가공품이 유명한 건 이미 익숙해진 일인 것 같아요. 이번에 존쿡 델리미트에서 새로 출시한 뱅거스는 기존 유명 제품인 불꽃 킬바사와는 조금 틀린 느낌이었답니다. 우선 킬바사는 육즙이 팡팡 터지는 식감과 매콤한 맛 때문에 유명세를 탔죠. 그런 킬바사와는 약간 틀린 점이 뱅거스는 우선 좀 더 부드럽고요. 부드러운 육즙에 숯불 풍미를 살려주는 담백한 맛이랍니다. 캠핑 가서 구워 먹기 편한 모양의 허브향까지 은은하게 나서 풍미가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굳이 캠핑이 아니더라도 에어프라이어에 구워 드시면 아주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제품이랍니다. 전 이 두 가지 소시지를 이용해서 두 가지 캠핑 요리를 해봤어요. 바로 샥슈카라는 일명 에그인헬로 알려진 캠핑 요리와 부대볶음을 준비해봤어요. 부대볶음은 먹다가 부대찌개로 다시 변신할 수도 있답니다. 그럼 만드는 법 시작할게요. 먼저 파프리카는 4분의 1개씩 1cm 길이로 깍두썰기를 해주세요. 편마늘은 슬라이스 해주시고요. 양송이 버섯은 전 껍질을 벗기고 슬라이스 해줬어요. 양파는 큼직하게 깍두썰기 해주세요. 방울토마토는 2등분 해주시고요. 이제 킬바사와 뱅거스를 썰어줄 건데요. 단면을 보시면 킬바사가 역시 매울 것 같던 단면이에요. 뱅거스는 부드러운 단면이었답니다. 이제 냄비에 기름을 2스푼 정도 두르고 마늘을 볶아주세요. 마늘 향이 은은하게 나기 시작하면 썰어놓은 재료들을 한데 담아 볶아주세요. 재료들이 잘 볶아지면 여기에 토마토 소스 1컵 반과 물 100ml를 부어서 끓여주세요. 보글보글 끓으면 달걀 3개를 깨서 넣고 약불에서 흰자가 익을 때까지 익혀주세요. 마지막으로 바게트를 구워 드시면 샥슈카 완성이에요. 다음 요리는 부대볶음이에요. 부대볶음은 부대찌개와 비슷하긴 한데요. 솔직히 부대볶음을 먹고 난 다음 육수를 더 넣어 부대찌개를 즐기면 일석이조랍니다. 양념장을 만들어서 변신을 해보세요. 아주 훌륭한 부대찌개로 변신한답니다. 그럼 만들어 볼게요. 먼저 부대볶음에 들어갈 재료부터 손질해 줄게요. 소세지 2개는 어슷하게 썰어주시고요. 짠맛이 싫으신 분은 볶기 전에 한번 데쳐서 사용하시면 좀 더 담백하게 즐기실 수 있어요. 스팸은 작은 거 반 캔을 썰어주시고요. 베이컨 5장도 한 입 크기로 썰어주세요. 김치 3분의 1포기, 약 김치 4입 정도 되나요? 김치는 속을 털어내고 국물을 짜서 김치만 송송 썰어주세요. 이제 다른 야채를 손질해 줄 건데요. 양배추는 큼직하게 썰어서 2줌 정도 준비해 주세요. 대파 한 뿌리는 어슷썰기 준비해 주시고요. 고추도 마찬가지로 어슷 썰어주세요.
이제 양념장을 준비해 줄게요. 고추장 2큰술에 간장 1큰술, 여기에 좀 특이한 건 가루를 조금 넣는 건데요. 바로 콩가루와 표고가루를 1큰술씩 넣어주세요. 이 가루를 넣으면 감칠맛도 주면서 짠맛도 잡아주는 역할을 한답니다. 그리고 소주 2큰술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이제 팬에 기름을 살짝 두르고 김치와 썰어둔 햄을 볶다가 양배추를 넣어주세요. 그 위에 다진 마늘 1큰술과 후추 약간과 다시다 약간을 넣고 양념장을 넣어주세요. 양념장은 기호에 맞게 넣으시되 다 넣지 마시고 조금씩 봐가면서 넣어주세요. 햄과 들어가는 재료가 염도가 있어서 양념장은 많이 안 넣으셔도 돼요. 이렇게 볶다가 고춧가루 1큰술을 넣고 사골육수 1컵을 부어주세요. 혹시 떡국떡이 있으시다면 이때 넣으셔도 좋아요. 사골육수는 시판용을 사용하시면 간이 어느 정도 되어 있으니 양념장은 좀 더 적게 넣으셔야 해요. 이제 중간불로 잘 저어서 끓이면서 졸여주세요. 국물이 자박해졌을 때 썰어둔 대파와 청양고추를 넣어주세요. 대파와 고추가 살짝 숨이 죽었을 때 불을 끄면 부대볶음 완성이에요. 자, 이것을 부대찌개로 변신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여기에 사골육수를 더 부어주시고 양념장을 더 넣어주세요. 이때 물을 좀 더 넣으셔도 좋아요. 만약 다진 돼지고기가 있으시다면 육수를 넣기 전에 넣고 볶다가 육수를 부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끓이다가 마지막으로 baked beans와 치즈를 넣고 3, 4분간 더 끓이면 맛있는 부대찌개로 변신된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소세지로 두 가지 캠핑 요리를 해봤는데요. 맛을 설명드리자면
음. 안 돼, 인간 음식이야. 먹으려면 30년 살고 와, 공아.
손 떨지 마, 손 떨지 마, 손 떨지 마.
힘들어.
맛이 어떠냐고 말 좀 해봐.
맛있다고.
어떻게 맛있어? 말을 풍부하게 얘기를 해봐.
요즘 양식을 안 먹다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파티 음식으로 좋을 것 같은데 왜?
일단 샥슈카. 왜 사람들이 에그인헬이라고 불리는지 알 것 같던 비주얼? 빨간 소스에 하얗고 노란 달걀이 마치 용암 속을 상상하게 만드는 비주얼이었어요. 부대볶음. 거의 부대찌개와 흡사 비슷하지만 아주 진한 맛? 부대찌개를 변신하니까 또 다른 매력이 아주 good이었던 메뉴였어요. 아마 캠핑장에서 만들면 두 가지 다 인기 만점일 것 같아요. 맨날 구워 드시는 고기도 좋지만 이렇게 색다른 메뉴를 즐겨보시면 어떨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